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업비트에서 보여드리는 센티넬, 센티넬 프로토콜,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입니다. 시가총액 육백십오억입니다. 현재 지금 백이십사 원입니다. 자, 일단은 꽤 오랜 시간 어때요 지금? 어, 하락세였어요. 하락세. 뭐 전체적인 알트코인이 그렇듯이 센티넬 프로토콜 또한 뭐 빗나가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일단 알에스아이도 어때요? 이제 슬슬 오십 퍼센트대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 자, 지지 기반이 그래도 백 원대에서 지켜 올려주고 있습니다. 보안 관련 코인이에요. 사이버 보안, 그리고 가상자산 자금 세탁 방지 관련 코인입니다. 사이버 보안 생태계를 구축해주는 코인이죠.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능을 통해서 위험 요소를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방어 시스템을 갖고 있는 코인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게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해서도 기술 생태계가 확정이 되었다는 거죠. 이미 그쵸. 각 분야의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이 빅데이, 빅데이터를 수, 수, 이제 수, 수집을 하고 취합을 한 다음에 위험 대상을 찾아냅니다. 뭐 해커들에 관한 정보도 있고요. 가짜 뭐 가상화폐 지갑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뭔가 좀 안전하지 못한 거래가 왔다 갔다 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전부 공유하고 찾아내는 겁니다. 엄밀히 따지면 굉장히 뭐 미래적으로 전망이 밝은 코인인데 현재 지금 지지부진했던 건 사실입니다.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예상이 되는 코인이죠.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하게 문자 주세요. 솔루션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십 년 이상 경력의 투자 전문가를 또 영입을 했습니다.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무료입니다. 무료. 현재 아무래도 이제 이티에프 관련 상품들이 계속 이제 승인 쪽으로 갈 거라고 예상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뭐 delay가 될 수는 있겠지만, 연기가 될 수는 있겠지만, 아예 거무당, 거부당한다거나 승인이 취소가 되거나 이런 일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홍콩 이티에프 시장 자체도 이미 사월 삼십일에 열렸고요. 벌써 이제 열흘 가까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솔직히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비트코인 자체가 일단 지금 또 구천만 원 밑에 있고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감도 없지 않아 있고요. 이 지금 이 경기라는 게 무시를 못하니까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코인 시장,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저 조수현이었습니다. 코인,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많이 공부하실 수 있는 좋은 환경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